이제 그러면 이제 노트북, 뭐 기존에 조금씩 나오긴 했지만 노트북, 패드, 모니터 이런 쪽에도 OLED 패널이 점점 탑재가 되어서 우리가 매장에서 이제 많이 볼 수 있는 시대가 조만간 뭐 빠르면 뭐 한 일, 이 년 안에, 뭐 늦어도 한 이, 삼 년 안에는 또 열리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오늘 유비리서치의 이충훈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충훈입니다.
그 모니터나 노트북용 모니터, 일반 모니터를 아이티용 패널이라고 하는데 그쪽에도 OLED 패널이 많이 앞으로 쓰일 것으로 예상이 되십니까?
어, 점차 늘어나는 추세로 있죠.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한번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거예요. 첫째는 아무래도 올레드가 가지고 있는 화질에 대한 특성.
네.
요즘에 우리가 뭐 모니터도 있지만 뭐 티비도 있고 하지만 이제 개인에 대한 게 많잖아요.
네. 네.
일 인 가구도 많고 그거는 뭐 전 세계 추세잖아요.
네.
그렇게 티비보다는 좋은 노트북 또는 좋은 모니터 하나로서 업무와 게임, 티비까지 다 볼 수 있는 작은 사이즈가 하나의 추세가 되어 있죠.
음. 음. 네.
어.
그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OLED 패널은 지금 육 세대 생산 라인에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텔레비전 엘지에서, LG 디스플레이에서 생산하는 거는 팔 점 오 세대로 생산 라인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티용 패널은 육 세대에서 만들 수 있습니까?
음, 음, 음. 아, 지금은 육 세대에서 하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지금은 오 점 오도 하고 있죠.
음.
에이 투 라인에서도 하고 있고, 메인으로 이때까지 해왔고, 노트북용은 해왔고, 그다음에 태블릿 피씨도 다 rigid니까 해왔는데, 이제 뭐 아마 연말, 뭐 또 내년부터는 이제 애플용 아이패드가 뭐 십삼 점 칠 인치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데, 그 양산이 되면 에이 쓰리 라인에서 육 세대 라인이죠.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오 점 오와 육 세대에서 이때가 해왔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팔 점 오 세대에서 진행을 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애플 아이패드에 오엘이디가 탑재가 됩니까, 앞으로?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십, 십 인치가 넘어가는 것을 육 세대 라인에서 찍는 게 뭐 이렇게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채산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제 마더 글래스 한 장에서 몇 장이 나오냐.
네. 음.
그러니까 뭐 우리 재료 사용 효율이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네.
어, 몇 장이 나오냐인데, 근데 아무래도 이제 십 인치 정도까지는 육 지에서도 괜찮아요.
음.
근데 우리 엘시디에서는 우리 아이티용이라 그러면 칠 세대 라인, 칠 세대나 칠 점 오 지에서부터 우리가 이걸 하거든요.
칠 세대. 네.
그만큼 이제 면적에 대한 그러니까 로스가 많다는 거 이렇게. 그 이유, 그렇죠.
자르고 나면 버리는 기판이 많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세대라는 것은 그냥 뭐 육 세대, 칠 세대, 팔 세대를 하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어떤 사이즈 패널을 몇 장 만들 거냐를 계산을 했어야 해요.
음. 음. 음.
우리 예를 들어서 팔 점 오 지면 오십오 인치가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라인.
여섯 장 나온다.
그렇죠. 십 지면 육십오 인치를 이제 생각을 해서 만들어요.
네. 음.
물론 아이티는 종류가 많죠.
네.
뭐 십 인치도 있고, 뭐 십삼 점 칠 인치, 뭐 십오 점 삼 인치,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모니터 들어가게 되면은 요즘 이십일 인치, 이십오, 뭐 이십칠, 이십구, 삼십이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으니까 사실 아이티 쪽에서는 꼭 이게 그 세대를 보고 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각 회사가 지금 이전 엘시디 칠 인치 했지만 칠 세대에서 원래도 지금 시대는 이제 다 커졌으니까 모든 게 다 이제 팔 점 오 지로 맞춰서 지금 들어갈 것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모니터는 네, 삼십이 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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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애플이 아이패드를 시작으로 노트북 뭐 이런 쪽으로도 올레드, 오엘이디를 확대 적용할 것이라고 보시죠.
아, 그렇죠. 저는 당연히 그렇게 보죠. 뭐 지난번에 나오셨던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 반드시 애플에 사용하는 기기는 다 올레드로 채용이 될 것이다.
<laughs> 지난번에 말씀하셨죠. 예. 음.
음.
그러면 지금 육 점 오 세, 육 세대로는 좀 효율이 좀 채산성이 좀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다음 투자는 더 크게도 갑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OLED 투자를.
일단은 현재 알려져 있는 것으로 본다 그러면 삼성은 이제 팔 점 오 지 투자는 거의 결정되다 보시면 될 거예요.
네. 팔 점 오 지라는 게 오엘이디를.
아, 올레드 아이티용으로. 그 다음에 LG 디스플레이는 내년에 여기 LG는 육 지로 할 거예요.
어, 육 지로 일단은.
일단은, 일단은 아이티용으로 육 지로 투자를 하고 팔 점 오 지는 이제 검토상.
네. 네. 아, 결정을 나중에 내릴, 어,
그렇죠. 그 다음에는 비오이하고 씨에스오티는 지금 검토가 들어가 있어요. 팔 점 오 지로.
이미, 어,
어. 그러니까 차이점은 이제 팔 점 오 지 삼성 원장으로 하는 거예요.
음,
원장으로 하기 때문에 하고 티에프티 backplane은 이는 oxide 티에프티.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LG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비오이, 씨에스오티는 팔 점 오 지 하프 사이즈. 그러니까 이 경우는 엘티피에스로 아마 하게 될 거예요.
음, 그게 하프다, 원장이다라는 거는 전체 기판을 한 장을 그 통으로 쓰느냐, 아니면 반 잘라서 쓰느냐의 차이인 거죠.
Backplane이. 음. 그렇죠. 그렇죠.
왜 자릅니까, 그거는 근데?
아, 그거는 이제 원장으로 할 수 있는, 한마디로 말하면 기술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겠죠. 이게 원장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정착기 문제, 그다음 마스크 문제가 따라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시장이 있어야 되겠죠.
음, 네, 네,
고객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성은 아마 top maker다 보니까 뭐 삼성전자, 그 다음 애플, 레노버, 에이치피, 델, 뭐 에이수스 이런 굉장히 많은 업체들 이미 가지고 있어요.
음, 네, 고객사가. 네.
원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노트북용으로 몇 번 이제 공급했던 사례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에이치피나 델은 오래전부터 고객사였고 이미 이런 고객들이 있으니까 이제 과감하게 좀 더 과감하게 갈 수가 있죠.
음,
거기다가 이제 뭐 큐디 올레드 하면서 oxide 티에프티는 이제 하고 있으니까 삼성은 정착기만 들어오면 되죠.
음,
마스크도 필요하지만 얘가 지금 삼성은 이제 그 준비가 완료됐죠.
음, 음. 어, 일단 투자를 이제 만약에 한다면, 아, 하는 것으로 이제 파악을 하셨으니까 언제 정도에?
네. 네.
삼성.
아, 요거는 좀 애매해요.
네.
<laughs> 할 때 우리 애매한 것도 있고, 근데 이미 이제 팔 점 오 대 장비는 들어오죠, 연말에.
<laughs> 아, 그래요.
아, 정책기는 들어옵니다, 이미.
어.
근데 이게 이제 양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 정확하게는 조금 체크는 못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그건 어디 스페이스에 들어, 어, 어디 공간에 들어옵니까?
어, 지금 엘 팔에, 그렇죠.
천안에 있는, 네.
엘 팔 일.
엘팔십일. 그 옛날에 엘시디 공장이었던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두 번째 공장 아직 엘시디 라인이 빠지지 않았으니까.
어. 음, 음.
근데 이 부분은 뭐, 뭐, 내년 하반기 뺀다는 이야기도 있고, 뭐 하지만 그 이미 이제 증착기가 들어오는 게 이제 먼저 들어오니까, 여기는 이제 지금 큐디 OLED 하고 있는 라인 옆에 들어가지 않겠네.
음, 엘시디 당장 생산해야 되니까. 어.
여기는 oxide 티에프티 라인이 있으니까 지금은 증착기만 넣어서 oxide 티에프티는 거기서 가지고 해보고, 그다음 괜찮으면 본격적인 투자를 해야 되겠죠.
음.
첫 번째 장비니까 바로 지금 양산을 한다는 것은 무리거든요.
증착기, 증착이 굉장히 어려운 기술 중인데, 생산 과정인데, 팔 점 육 세대에서도 되게 원장으로 하기 되게 쉽지 않은, 어, 그러니까 마스크의 처짐이라든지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육 세대 처음 할 때도 되게 어렵지 않았나라는 어떤 얘기들도 제가 들었는데, 팔 세대 되면 더 어렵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팔 점 오 지는 바뀌는 것은 이게 원장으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알다시피 LG 디스플레이 티비를 오픈 마스크를 쓰잖아요.
그 화이트 오엘이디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에프엠엠, 그러니까 우리가 정밀한 에프엠엠을 할 경우에는 마스크가 처지게 되게 되면 두 가지 문제가 생기죠. 뭐 잠깐 세 가지.
음.
하나는 aligning이 안, 이게 처짐에 따라 가지고 픽셀이 정확하게 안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 하나.
안 잘합니다. 음, 음, 네.
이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뭐 shadow effect 때문에 불량이 생길 수 있는 부분.
섀도우 이펙트 때문에. 네.
어, 이 두 가지는, 이 두 가지 문제가 있죠. 그래서 그전에는 이제 LG도 우리 화이트를 한 이유가 그거거든요.
음.
근데 요번에 하는 거는 수직으로 해요.
아, 수직 증착으로 한다.
아, 그렇지. 에프엠엠을 쓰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수평으로는 현재 기술로서는 어려워요.
아. 아니, 뭐 끝에서 쫙쫙 잘 잡아당겨주면 안 됩니까?
아, <laughs> 안 되는 건 안 되고, 어, 아닌 건 아닌게요.
<laughs> 안 돼, 안 돼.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어,
예, 예. 아니, 그게 그러니까 밑에서 기화를 이렇게 시켜서 재료가 위로 올라가서 구멍을 뚫고 와서 화소 형성되는 게 이제 됐는데, 이게 수평이었는데 지금 수직으로 세운다라는, 마스크 처짐이나 이런 것 때문에.
수직으로 세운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기술은 이미 꽤 오래 전부터 Applied Material하고 얼박에서 개발해왔던 기술이었어요.
네. 미국의 어플라이드와 일본의 얼박이.
그렇죠. 그래서 제이디아이는 이미 이제 이 장비, 어플라이드의 장비를 가지고 있어요. 수직으로.
아, 아,
이미. 아, 그거는 이제 해오고 있고, 이제 애플의 워치, 애플 워치를 하고 있어요. 제이디아이는 하고 있고, 그렇죠.
아, 수직으로 하고 있군요, 이미.
근데 얼박도 오래 전부터 개발을 해왔는데, 마스크가 없었지만, 마스크에 대한 부분은 이제 디엠피가 투자를 들어가요.
팔 점 오 세대 마스크에 대해서.
아, 그렇죠.
근데 이게 기화가 되면요, 보통 우리가 물 끓여도 이렇게 기체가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 옆으로 이렇게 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어, 장비에 대한 메커니즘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그만큼 아마 이렇게 쏘아야 되는, 그냥 단순하게 그냥 evaporation이라 그러면은 우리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확산이고 사실은 되면서 확산되는 개념을 하는데, 이제 방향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 확산 플러스 이제 방향을 지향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네.
그 지향성이 있으려면은 더 강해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네. 음.
그러니까 전체 그렇죠.
나가는 게.
또 유니폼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수평으로 할 때와 수직으로 할 때는 굉장히 많이 달라요.
네, 네. 음. 그러면 수직 그 장비는 이번에 삼성은 어디 걸 넣는 겁니까?
아, 일단 얼밖에 들어갑니다.
얼박.
네.
처음 넣는 겁니까, 그러면?
그렇죠.
어, 굉장한 성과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뭐, 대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일단은 장비 한 대죠.
<laughs>
일단은 지금은 양산용이라는 것보다는 일단은 파일럿 개념으로 들어간다고 보는 게 맞겠죠.
네. 음, 그러면 마스크는 디엠피 걸 쓰고, 장비는 얼박 걸 쓰고, 티에프티는 기존에 육 세대에서는 엘티피에스를 했었었는데 oxide로 가면서 뭐 좀 바뀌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음. 그렇죠. 음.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이엘에이 이런 것들은 필요합니까? 필요 없, 필요 없죠.
이엘이는 필요 없죠. 어, oxide 티에프티는. 예.
그런 건 에이피 시스템 이런 쪽에서 계속 뭐 넣었던 장비,
음, 에이피도 넣고 뭐 다른 필옵틱스도 하고 그랬죠.
뭐, 네, 네.
어, 장비는.
어, oxide로 하면 엘티피에스보다는 투자 비용은 좀 덜 들어갈 수 있겠네요.
투자 비용이 적죠.
어, 개발은 다 돼 있는 거죠, 지금 큐디 오엘이디.
어. 뭐 일단은 지금은 삼성 큐디 OLED 하고 있으니까 이때는 oxide 티에프티를 하고 있잖아요.
네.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부분은 준비는 되어 있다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양산이란 건 다른 문제고, 일단 개발을 하기 위한 준비는 다 끝났다고 봐야죠.
음, 음, 음,
이제 일 년 말에 얼박에 정착기가 들어오는 것으로 알고 있고, 마스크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음.
일단은 뭐 디엠피가 투자를 한다는 이야기 들었는데 시점은 잘 모르고 체크는 아직 안 해봤어요.
만약에 하게 된다면 투자 capa는 어느 정도나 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삼십 케이 정도 규모가 되지 않겠나.
삼십 개, 삼만 장?
어, 그렇죠.
월 삼만 장 정도 투입 기준으로.
네, 네, 네.
삼만 장도 작지 않을 것 같은데요. 팔 점 오 세대 기준으로.
아, 팔 점 오지만 많죠.
그쵸.
하지만 삼성이면은 그 정도는 기본적으로 고객 확보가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음. 재료 이 생태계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 팔 점 오 지 알지비.
아, big, big news죠.
아, 그래요?
어, 그렇죠. 삼성에 대한 재료업체들 매출이 굉장히 오르겠죠. 물론 일단 삼십 케이니까 어, 전체 규모로 하면 얼마 안 되겠지만, 우리 작년보다 많아지죠.
그, 그. <laughs> 네. 그래도 면적도 넓어지고.
어, 실제로 면적이 넓어지잖아요.
네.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이제 two stack으로 가게 될 거예요. 알지비를 두 번 올리 tandem 구조로.
아, 알지비 한번 올리고 또 올리고 하는 걸로?
그렇죠, 그렇죠.
왜 그렇게 합니까?
얘는 휘도 문제, 휘도와 수명.
휘도?
여기는 trade-off 관계 있거든요. 휘도 올리면 수명이 줄잖아요.
어. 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모바일 쪽에서 우리가 보통 삼백오십 니트 정도를 쓰는, 쓰고 쓰는데 지금 이제 노트북 모니터 오백 니트 추세예요, 밝기가.
네. 음, 밝기가 앞.
그러니까 그 옛날에는 우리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우리 티비가 오백 니트였거든요.
아.
티비는 지금 천 니트로 가 있고, 그 다음에 노트북이 삼백 니트 정도였는데 얘가 노트북이 오백 니트.
음.
어.
밖에서 작업하고 하려면 또 밝아야 되니까.
아, 점점 더 밝게 우리는 에이치디알이라는 걸 쓰잖아요.
네.
이제 밝은 화면에서 개조를 해서 더 이쁜 화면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 이제는 거의 이제 상용화 되어 있죠.
음. 야, 그러면 넓기도 넓어졌는데 두 번 올린다고 하면은 재료 사용량이 두 배 이상 되겠네요.
일단은 알지비는 두 배가 되겠죠. 기본적으로. 물론 정확하게 두 배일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
여기는 이제 설계라는 게 있으니까 two stack이라는 게 두 번은 같은 두께 두 번보다는 두께 얇아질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음.
여기는 이제 설계상에 우리 optical design이 있거든요.
네.
얘는 아무래도 이게 top emission이 micro cavity를 쓰기 때문에 거기 따라서 이제 depth 조절을 해야 돼요.
네. 음.
두께, 굴절률과 두께를 다 제어를 해서 반사되는 것, 다중 반사에 의해서 어, 간섭되는 걸 최소화시켜야 돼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두께 설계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될지에 대해서는 어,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미 LG는 이미 하고 있거든요. two stack을 자동차용으로.
아, 아, 그래요.
그걸 하고 있죠.
밝기 때문에 그것도.
밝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LG가 디스플레이가 자동차용은 육백 니트에서 팔백 니트까지 휘도를, 그렇죠.
어. 차에서는 더 밝아야 되니까, 그죠, 낮에는. 네.
낮에는 신세도 필요하니까 자동차 업체들이, 그러니까 엘시디는 그렇지 않은 올레드나 팔백 니트 정도가 요구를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실질적으로. 어, 그래서 육백 이상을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삼성도 그렇게 투자해 놓은 거는 자동차용으로도 언제든지 쓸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어. 근데 물론 단 하나, 요번에 이제 아이티용으로 하면 아마 rigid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죠.
기판이. 네, 네.
근데 이제 앞뒤로 flexible이면은 그것만 넣으면 되겠죠. 기판을 피아이 코팅할 수 있는 라인. 그 다음 encapsule에서 많이 자동차 업체가 이제 곡면을 요구한다 그러면 티에프피만 넣으면 되죠.
음. 아, 그거는 곡면 정도는 밑에는 rigid여도 상관없습니까?
아, rigid는 사실 매력이 없죠.
아, 없어요? 어, 어, 어.
깨진다라든가 디자인에 대해서는 어쨌든 한계는 발생을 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자동차용 올레드 산업에서 문제가 있는 것은 고객 차원에서 봤을 때는 너무 비싸다는 거거든요. 양이 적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싸면은 하겠다는 업체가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러니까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이제 자동차 관련 업체들 전시 가서 이렇게 다들 만나봤어요.
네.
top one, two, three 한 열 개 업까지 다 만나보면은 모든 이제 전장 업체들이 하는 건 무조건 올레드로 간다.
무조건 올레드 간다.
쓰고 싶다.
음. 근데 지금 비싸서.
그런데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것 같아요. 가격만 떨어지면 무조건 올레드로 간다가 전장이 공통된 의견이에요.
음. 음. 본인들이 많이 사주면 가격을 떨, 떨굴 수 있, <laughs> 있을 텐데.
이게 참 이게 닭이 먼저 알, 알이 먼저냐 애 문제지만, 근데 이제 LG가 가지고 있는 육 세대 이제 칠 점 오 케이 라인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양이 적어요.
네. 네. Two stack. 네. 네.
물론 이게 이제 수율이랑도 좌우를 하죠.
음, 그쵸.
아무래도 two stack 올리게 되면 수율은 그만큼 떨어지는 게 문제가 있으니까 뭐 가격적인 문제 비쌀 수밖에 없죠.
네. 네.
하지만 삼성 입장에서 이제 팔 점 오 지로 해서 대량 생산을 한다 그러면은 기본이 육십 퍼센트 수율, 그 다음에 팔십은 해야 되겠죠.
해버리면. 음. 그렇죠.
그 정도 된다 그러면 자동차는 십이 점 삼 인치 같으면은 가격이 확 떨어지겠죠.
어,
아마 지금 LG가 공급하는 것보다는
경쟁력을 갖고.
그렇죠, 삼십 퍼센트 정도 선까지 내려오지 않겠어요?
어. 근데 지금 투자하는 건 어쨌든 밑에는 rigid에 oxide에 어, two stack 증, 수직 증착에 그 encapsulation도 글라스로 그냥 가는 걸로 돼 있는데, 아, 네.
Brick glass encap. 그렇지, brick glass. 아니, 되어 있는지는 확인은 못했고, 뭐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추정이 되는데, 예, 예.
우리 예상되는 부분은.
근데 그대로 가더라도 나중에 뭐 앞뒤만 이렇게 조금 하면은 flexible로, 예.
추가를 하면 되죠. 뭐 바꾼다는 개념보다는, 어, 추가만 하면은 encap, encap 라인에서 우리가 바이패스 일 퍼센트 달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음.
여기다 달 수가 있고, 그러니까 기본 라인에 rigid로 하되, 이전 삼성 이미 이게 혼용 라인을 구성을 써왔어요.
음. 네.
에이투에스는 flexible과 rigid를 겸하도록, 겸용이 되도록.
네. 음. 그게 뭐 미- 어떤 거는 모바일 제품은 밑에는 rigid 깔고 위에는 flexible 그 encap 올리고 뭐 티에프이로 올리고 그렇게 하는 공법도 있는 것 같던데.
그렇죠.
네.
그래서 이미 삼성 아까 이런 라인을 혼용을 해왔기 때문에 팔 점 오 지에서 rigid와 flexible을 쓰는 거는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될 거라고 봐요.
음. 이제 그러면 이제 노트북 뭐 기존에 조금씩 나오긴 했지만 노트북, 패드, 모니터 이런 쪽에도 OLED 패널이 점점 탑재가 되어서 우리가 매장에서 이제 많이 볼 수 있는 시대가 조만간 뭐 빠르면 뭐 한 일, 이 년 안에 뭐 늦어도 한 이, 삼 년 안에는 또 열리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일단 아이패드 태블릿 애플이 들어오잖아요. 지난번에 나와서 이야기를 드린 것처럼 지금부터는 이제 OLED 산업은 애플이 끌고 가는 형태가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애플에서 OLED 스마트폰을 가장 많이 패널을 사고 가장 많이 만들잖아요.
사가는 회사다. 네,
태블릿 피씨도, 태블릿도 애플이 제일 많잖아요.
제일 많죠.
어, 가져가요.
네, 음,
근데 그 다음에는 노트북은 해요.
네, 하는데, 음,
어, 어, 애플에서. 애플이 노트북 워낙 고가잖아요. 보통 오륙백만 원씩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패널이 올레드를 써서 가격이 비싼들
뭐 살 사람들은 산다.
살 사람은 사죠. 제품에 유지해 주니까.
음, 음,
그래서 애플은 그만큼은 이제 로열티가 높은 그런 고객을 전 세계적으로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올레드를 안 쓸 이유가 없죠.
음. 그리고 또 프리미엄부터 적용해 놓고 나면 뭐 십오 인치 때 완전 비싼 모델, 아까 말씀하신 사오백만 원짜리 모델부터 해서 뭐 이백만 원짜리 그냥 십삼 인치 모델, 뭐 또 에어 모델, 제일 싼 모델까지도 이렇게 좀 펼치는 게.
그렇죠. 뭐 제일 싼 건 일단 뭐 엘시디로 가고, 아, 그 다음에 고급 모델에서는 아마 그게 예상을 하는 게 이천이십, 그러니까 아이티 삼성의 라인이 만들어지면은 이십일 년 이상, 이십삼 년?
<laughs> 네.
빠르면 이십삼 년, 사 년에는 어, 노트북에, 애플의 노트북에 삼성의 제품이 저는 적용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하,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 대표님들 이렇게 한 번씩 뵈 보면 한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는 참 좋, 좋았더라고요. 매출이. 투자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당시에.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많았어요.
아, 그래요?
어, 쓸데없이.
그러고 와서, <laughs> 그러고 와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완전 뚝 떨어지고 요즘 힘들어져 갖고 다른 사업들 찾는 회사들도 꽤 있는 것 같은데, 이천십육 년이나 십칠 년 정도 때만큼의 투자가 국내에서 일어나기는 쉽지 않다라는 이런 막 비관적인 어떤 관측들이 있던데.
<laughs> 그렇죠. 아, 그거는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죠.
아, 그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때가 비정상적이었었어요.
아, 그때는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시장을 하니까 우리 수요 공급을 예측을 하잖아요.
어. 네. 네.
없어요, 그때도.
어.
없는데 이제 중국에서 묻지마 투자를 중국도 이해를 해요. 거기는 시장 논리로 가는 게 아니고 정부 지원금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도시를 만들고 그 공, 걔들은 그냥 공단을 만드는 게 아니고 그 첨단사업 유치하게 도시가 생겨요.
네. 네. 음. 네. 아, 그쪽에 사는, 네.
아예 아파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고용이 발생을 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중국은 이 과잉 투자를 별로 관계 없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중국은 만만대 아시다시피 언젠가는 돌린다.
음, 음.
그러니까 중국은 굉장히 길게 보고 투자를 하는 거지 성급하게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무모함이란 거하고는 많이 달라요.
음. 음.
말씀드린 중국은 굉장히 전략적인 그리고 이유가 있어요.
음.
그런 상황으로서 투자를 했죠. 그리고 언젠가 투자해 놓으면은 원래도 다 우리 거다.
음.
다 가져간다는 굉장히 긴 생각을 가지고 있는 국가예요.
음. 음.
그래서 그때는 이제 앞다투어서 투자를 했죠. 그러니까 또 하나는 일부 이제 리서치 회사가 굉장히 시장을 많이 불렀죠.
음.
뭐 십억 개, 스마트폰이 십억 개를 간다, 뭐 이렇게, 어, 하는 리서치 업체가 한 두 군데 있었어요.
강력하게 이렇게 전망을 했군요.
근데 뭐 예를 들어 폴더블 올레드는 오 년 뒤에 뭐 삼억 개가 간다. 어, 그런 이제 말도 안 되는 그런 전망치를 던지고 그걸 가지고 투자를 들어가는 거죠. 어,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지는 거니까. 하지만 그런 시장은 이제는 없고, 어, 그렇죠.
음. 이제는 그냥, 어, 평, 평평하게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거나, 음.
그 다음에 아이티용은 또 일부 업체만 가져갈 수밖에 없죠. 근데 특히 이제 삼성 입장에서는 우리 격차, 초격차를 벌리는 과정에서 먼저 끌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 선점에 대한 것, ecosystem 관리.
음. 네.
그러니까 삼성은 철저하잖아요.
네.
어, 굉장히 전략적이죠. 어, 그런 차원에서 삼성은 먼저 다 이제 가져가는 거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그 다음에 후발로 이제 그러니까 LG라든가 다 들어오게 될 거예요.
음.
그럼 여기는 또 그만큼 가져가서 포션은 없기 때문에 결국 이쪽 시장은 초기에는 퍼스트 티어가 팔십 퍼센트 가져가요.
음.
매출에 대해서.
음.
그러면 시간이 지나도 육십은 가져가게 돼 있어요. 오늘 엘시디가 완전히 달라가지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미 한번 이렇게 과잉 투자를 한 걸 알고 있는 업체, 중국에서 팔 점 오 지를 가지고 들어올 수 있겠나 라는 것은 우리 상식으로서는 쉽지는 않죠.
음. 음.
또 중국 내에서도 달라질 수도 있긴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시장 논리로 본다 그러면 삼성 위주로만 일단 팔 점 오 지는 진행이 될 것이다.
네. 음.
하지만 삼 년 지나면은 삼 년 이내에 중국은 반드시 따라는 들어온다.
또, <laughs> 음.
팔든 못 팔든지 간에 따라는 들어온다.
음.
음. 그렇지만 아까 장비업체 사장님 생각했던 것처럼
그건 뭐 본인들의 입장이니까요.
그렇죠. 그건 아까 말씀드린 몇 년 전에 그거는 <laughs> 비정상적이고 또 장비 산업 태생이 그래요.
네. <laughs> 네.
확 좋았으면은 반드시 그만큼 시장이 없어요.
네.
재료 시장과 재료 산업하고 달라가지고 이미 그건 우리 이천십삼 년 이때 엘시디에서 한번 했잖아요.
음. 네. 야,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하여튼 재료 쪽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아, 재료는 그렇죠.
네. 네. 그 기존에 삼성 모바일 패널 만들던 그 재료 생태계에 들어와 있는 기업들 뭐 몇몇 있잖아요. 뭐 일본하고 뭐 국내하고 뭐 미국하고 뭐 있는데 그쪽 업체들도 똑같이 들어온다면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장비 업체들이 재료를 하고 싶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 장비를 한번 했다가 없으면 쭉 굶는데 재료는 한번 들어가잖아요.
네. 네. 꾸준하잖아요, 그쪽은.
빨대 꽂아놓는 거예요.
<laughs> 아, 네.
<laughs> 쭉쭉쭉 계속 나오니까. 어.
좋은 재료 기업들도 국내에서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요.
네.
우리 한국 업체들이 매너를 다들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